파이오니어분들 반갑습니다. 금일은 다들 기다리셨던 파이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재 파이코인에 정말 어마어마한 소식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금일은 제가 파이코인의 최신 호재와 이슈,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파이코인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이슈들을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할지 확실하게 감이 오실 겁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호재 소식부터 말씀드리자면 파이코인 mainnet 정식 상장 이야기가 다시 터졌습니다. 지금까지 파이코인 커뮤니티가 제일 갈증을 느꼈던 게 뭐였죠? 바로 거래소 상장이었죠. 그런데 드디어 해외 대형 거래소 한 군데에서 내부적으로 파이코인 상장을 테스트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름은 아직 오픈이 안 됐는데 업계에서는 바이낸스 아니면 OKX 쪽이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돌고 있어요. 만약 진짜 바이낸스면 이거 그냥 끝장납니다. 왜냐하면 지금 파이코인이 글로벌 유저만 해도 4천만 명이 넘어요. 하지만 아직 거래소에 정식으로 안 풀린 상태라 다들 현금화도 못하고 그냥 홀딩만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풀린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유입 자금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겠죠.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파이코인 개발팀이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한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글로벌 결제 시스템 쪽이에요. 특히 동남아시아랑 아프리카 금융 인프라 쪽 회사랑 손잡았다고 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 지역들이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파이코인 앱을 깔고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파이코인이 결제 수단으로 쓰이게 되고 실제 생활화폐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거죠. 이어서 세 번째는 파이코인 내부에서 준비 중인 파이브릿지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이게 뭐냐면 파이코인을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랑 연결해주는 기능인데, 예를 들어 파이코인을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DeFi로 돌린다든지 NFT 결제에 쓴다든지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건데, 지금 testnet에서 거의 막바지 단계라고 합니다. 이게 가동되면 파이코인은 단순히 저장하는 게 아니라 실제 투자, 금융상품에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여전히 커뮤니티 쪽에서 진짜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파이코인 글로벌 town hall에서 동시 접속자 수가 200만 명이 넘어갔습니다. 여러분, 이 200만 명이 실시간으로 동시에 참여했다는 건 웬만한 메인급 코인에서도 보기 힘든 숫자예요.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얼마나 파이코인에 목말라 있는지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또 중요한 포인트, 최근 고래들의 움직임도 잡혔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고래들은 항상 먼저 움직입니다. 소액 투자자들보다 정보를 빨리 잡고 조용히 매집을 해요. 근데 최근에 데이터를 보면 파이코인을 조용히 담는 움직임이 있어요. 이건 앞으로 뭔가 큰 그림이 있다는 거고, 이게 투자자들 사이에서 다시 심리를 자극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오늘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보면 우리의 파이코인은 언제 터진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은 차트보다는 정보성이 더 빨라야 신속한 대처를 통해 우리의 자산을 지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지식횡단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파이오니어 분들이 정확한 정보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제가 두 가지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첫 번째는 최대 100만원 상당의 암호화폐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010-9982-5723 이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더욱 발전해갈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제 실제 지인들에게도 코인으로 선물 정말 많이 하는데요. 어떠한 금전적 요구나 다른 유도 없이 100% 공짜로 감사한 마음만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더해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정확한 정보들을 입수해서 파이코인으로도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파이코어 팀과도 직접적으로 컨택이 되어 있고, 심지어 내부 관계자, 대량 보유 중인 고래홀더들 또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신뢰도 있는 정보들만 얻을 수 있는 파이코인 비공개 홀더 채널 링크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파이코인 홀더로서 거의 대부분의 중요한 정보나 공지들을 이 채널에서 얻어가고 있고, 상장 관련된 정보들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입장하셔서 양질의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는 마음에 입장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010-9982-5723 이 번호로 돈이라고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최대 100만원 상당의 코인 선물과 함께 초대 링크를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만 하시면 이 모든 정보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용하는 방도 아니고요. 저도 입장에서 확인하고 있는 같은 홀더 입장으로서 말씀드리자면 홀더분들이 가장 걱정하실 유료가입 같은 거 일절 없는 100%로 무료로 운영되는 방이기 때문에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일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중요한 정보들 확인해 가시길 바랍니다. 한번 들어오시면 앞으로 상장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어떤 새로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다른 곳에서는 알 수 없는 정보들을 계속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파이오니어 분들이라면 꼭 입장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010-9982-5723 돈이라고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준비한 최대 100만원 상당의 코인 선물과 함께 바로 클릭만 해서 입장 가능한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부담없이 방 들어오셔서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꿀팁과 핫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